방산주의 그리고 조선기자재주의 이 두 종목을 십일월 다섯 번째 주 추천 종목으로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인데 지금 시장 상황은 어떤가요?
네, 일단 다우존스 먼저 살펴보면은 역사적 최고가 돌파한 이후에 한 사 일 정도 조정받고 나서 다시 한번 역사적 신고가 흐름으로 가고 있는 강한 흐름이고, 나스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로는 계속 지속적으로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특히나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연일 신고가를 돌파를 하고 있죠. 그만큼 미국 증시는 과열이 돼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 비해서 한국 증시 상황을 보면 뭐 사실 참담하긴 한데 어쨌든 그래도 분석을 해야 되니까, 다행히도 이날이었죠. 십일월 십오일 삼성전자가 무려 팔 퍼센트 정도 급등한 자사주 매입을 발표한 날 이후로는 그래도 제법 상승이 나왔다. 그 이후로 육 거래일 동안 상승은 해서 이십일선 근처에 와 있긴 하지만 아쉬운 부분은 투자자 수급 동향에 있어서 계속 외국인 매도세는 이어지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다만 오늘은 외인과 기관의 양매 수가 들어왔는데 이런 것들이 연속적으로 발생을 해야 지수가 상방으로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반도체의 흐름 같은 경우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영향을 많이 받는 편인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도 현재는 좀 횡보세를 거듭하고 있어서 아직은 상방으로의 예측은 쉽지 않다. 결국에는 트럼프 피해주인 반도체와 배터리 쪽은 역시나 하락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그래도 팔 퍼센트 급등했었잖아요. 그 이후의 상황은 어떻게 변화했나요?
물론 삼성전자가 팔 퍼센트나 급등을 하고 다음날까지도 상승을 연속적으로 한 것 자체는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거의 십여 년 만에 자사주 매입이라는 주가 하락을 방지하기 위한 초강수 정책을 펼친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해서는 당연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현재 뭐 기술적 분석상으로 봤을 때는 이십일선 근처에서 횡보하고 있는, 그래도 다행히 잘 버티고 있는 모습이지만 제가 세 달 내내 강조한 부분이 있죠. 바로 외국인 매도세의 전환입니다. 외국인 매도세가 외국인 매수세로 전환이 돼야지만 저는 삼성전자가 바닥을 쳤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십일월 십오일 팔 퍼센트 급등한 날 이후로도 오 거래일 연속으로 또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외국인의 대량 매도는 전혀 꺾이지 않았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시장 상황을 계속 불안하게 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코스피 시총 일 위부터 십 위까지 간단하게만 흐름을 살펴보면은 삼성전자 역배열에서 기술적 반등, 에스케이 하이닉스 역배열에서 기술적 반등, 엘지에너지솔루션 기술적 반등 일 년 육 개월간 하락한 후에 기술적 반등 후 횡보하고 있는 모습, 삼성바이오로직스 사 개월간 상승한 후에 현재 데드크로스로 조정받고 있는 모습이고, 현대차도 역배열에서 기술적 반등, 기아자동차도 역배열에서 기술적 반등, 케이비금융은 그나마 정배열, 그리고 마지막으로 셀트리온은 데드크로스 이후에 역배열로의 추세 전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시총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중에서 금융업종 정도만 정배열을 이루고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제가 삼 개월 동안 가장 많이 추천한 제약바이오 섹터인데 삼 개월 동안 급등한 것에 대한 조정 시점이 임박한 시점에 하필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가 선임한 케네디 주니어 같은 경우는 백신 불신론자로서 대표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조정 시점이 다가온 부분에서 그런 큰 악재가 발생하면서 제약바이오들의 주가가 현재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크게 받고 있다라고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럼 시총 일 위부터 십 위까지의 산업군을 정리해보면 금융주 정도만 정배열로 우상향하고 있는 흐름이고, 그 이외로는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일 년 육 개월 정도 조정을 받고 최근에 기술적 반등 이후에 횡보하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그나마 업종별 차트 중에서는 배터리가 가장 강한 편이다 정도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 역시나 현재 시장 상황은 대부분 종목들이 다 역배열에서 기술적 반등에 불과하기 때문에 좋지는 않다. 추가적인 기간 조정을 거쳐서 정배열로 추세 전환이 되는 시점이 투자의 적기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일월 다섯째 주에서 십이월 초까지 추천해 주실 만한 종목 있으실까요?
제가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강조드렸던 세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요. 바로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된 주라는 테마, 그리고 실적주, 그리고 중대형주라는 세 가지 점입니다. 이 세 가지 요건을 갖추는 종목들만이 지속적으로 우상향한다는 말을 여러 번 드렸었는데요. 거기에 맞는 종목들이 오늘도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엘알지넥스원, 현대로템, 한화시스템과 같은 방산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과 같은 조선주, 그리고 한화엔진, 에스티엑스엔진, 성광밴드와 같은 조선기자재, 두산에너빌리티, 비에이치아이, 에스엔티에너지 같은 원전 관련된 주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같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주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 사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주들은 실적주가 아닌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제외하고, 방산과 조선, 그리고 원전 이 세 가지 섹터 정도로 압축해서 하락하게 되면 분할 매수로 모아가고 상승하게 되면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해가는 그런 박스권 매매 전략으로 취하는 것이 현재 장세에서는 가장 합리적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두 가지 종목을 한번 추천해 보면, 일단 최근에 저희가 매수매도방에서 추천한 이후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왔었던 한화시스템인데요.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어제 특별한 이유 없이 약 십일 퍼센트대의 급락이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상승 추세의 박스권 상단은 깨지 않은 상황입니다. 보시면 박스권 상단 정도에서 지지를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오늘과 같은 경우도 장중에 약 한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었죠. 근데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된 주, 그리고 실적주, 중대형주 이 세 가지 요건을 다 갖추고 있는 종목인데요. 시수제재차로 한화시스템을 분석해보면 투자자 수급 동향의 일 개월 누적이 외국인은 무려 오백십칠만 주, 그리고 기관이 이백칠십사만 주를 일 개월 동안 누적 수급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 재무제표를 살펴봐도 삼 년 연속 매출액 상승, 삼 년 연속 영업이익 상승이라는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고요. 뉴스상으로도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된 주라는 강력한 재료를 유지하고 있고, 차트 분석으로 봐도 상승하는 추세에 박스권 상단에 현재 지지를 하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종목을 선정하게 됐습니다. 역시나 이런 실적주며 실적주의 재료까지 좋은 종목들은 급락이 나왔을 때가 분명한 매수 기회라고 판단할 수가 있고, 역시나 방산과 같은 경우는 트럼프 이 기 체제하에서도 가장 주목되는 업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하락할 때마다 지지를 확인해가면서 분할 매수해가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유튜브 멤버십 회원들이 들어올 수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한화시스템을 종가 종목으로 선정을 했었고, 오늘 삼 퍼센트 정도 수익 나면서 일단 일부 정리를 했습니다. 한화시스템 제가 검색을 해보면 어제 세 시 십일 분에 시수제재자 종목 선정법으로 한화시스템을 정리해서 종가 종목으로 선정해 드렸고, 오늘 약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했을 때 분할 매도를 시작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조선 기자재 섹터의 성광밴드인데요. 성광밴드를 분석해보면 투자자 수급 동향에서 약 한 달 동안 기관 칠십만 주, 외국인은 이십삼만 주로 꾸준하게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매출액은 올해 소폭 감소했지만 영업이익은 삼 년 연속 상승이라는 우리 실적주 요건에 부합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군함에 대해서 대항하기 위해서 한국조선과 협력해야 된다는 강력한 재료가 지난주 발생했기 때문에 그 이후로 조선주 섹터가 먼저 우선 상승을 했고, 우리가 매수 매도방에서 선정했었던 한화오션과 같은 경우는 굉장한 급등을 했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순환매 차원에서 조선 기자재 섹터까지 현재 순환매를 돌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현재 트럼프 이 기 체제 하에서 역시나 수혜를 받는 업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분석으로 보면 이십이 년도부터 박스권을 이루던 것을 오늘 돌파를 함에 따라서 지금 현재 십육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 유튜브 멤버십 텔레그램 방에서 당연히 성광밴드는 이번 주 수요일에 이틀 전에 선정했었던 종목이고요. 선정한 이후로는 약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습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성광밴드를 검색해보면 십일월 이십일 수요일 오전 여덟 시 오십사 분에 성광밴드 이렇게 선정했다는 걸 볼 수가 있고, 중간중간에 제가 뭐 칠 퍼센트 상승했을 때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급등할 때마다 일정 부분 매도할 것을 말씀드렸고, 현재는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흐름입니다. 오늘 급등한 비에이치아이도 십일월 칠일에 선정을 했고요. 십일월 칠일 이후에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은 물량 모두를 다 매도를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비에이치아이 역사적 신고가 십이 퍼센트 남았다. 그리고 비에이치아이 십칠 퍼센트 상승 중 뭐 자율매도, 이렇게 제가 사인을 드린 것처럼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도 이 주 전에 원전주 대장주로 선정을 했고 그 이후에 약 사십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뭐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다 낸 건 아니지만 중간중간에 분할 매도를 안전하게 하면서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매수 매도방에서는 단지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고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유로 이 종목을 사고 그것을 또 시수 제재자 분석법으로 분석을 해드리니까 스스로 자생할 수 있는 자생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공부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방산주의 한화시스템, 그리고 조선기자재주의 성광밴드, 이 두 종목을 십일월 다섯 번째 주 추천 종목으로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현재 지수는 참 어려운 상황이죠. 어려운 상황이고 무엇보다도 미국 증시와 가상화폐 쪽으로 수급이 너무 빠져나간 것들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남은 십일월과 십이월에는 어느 정도 최소한 대만 가권지수 정도의 지수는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 그 신호탄을 첫 번째로 삼성전자가 쏘아 올렸기 때문에 나머지 기업들의 이런 추가적인 재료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수급 상황이 좋지 않아 실적이 확실한 종목들은 역시나 조정을 받더라도 반드시 상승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대응하신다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